아직 우린 여기에서 기다려 너와 우리의 영원한 집을 바라며 너가 돌아오기를 우리 함께 걷기를 염원하며 이 노래를 부르네. 희미하게 들려오는 목소리 사랑으로 우릴 불러주시네. 더 깊은 곳으로 더 낮은 곳으로 당신의 길을 걸어가려네.
사랑이 흐르고 흘러 너에게 닿기를 아직 주를 모르는 영혼에게까지 이 사랑은 우리를 통해 주가 일하시네. 그 친구여 함께 노래 아름다운
오, 잘한다.
주의 사랑을.
자, 여기가 관건이다.
아직 우린 여기에서 기다려 너와 우리의 영원한 집을 바라며 너가 돌아오기를 우리 함께 걷기를 염원하며 이 노래를 부르네. 희미하게 들려오는 목소리 사랑으로 우릴 불러주시네. 더 깊은 곳으로 더 낮은 곳으로 당신의 길을 걸어가려네. 그 사랑이 흐르고 흘러.
참 귀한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하나님이 마련해 주신 귀한 아버지 호석에.
자녀로 산다는 것은 불 가운데로 걸어가는 것, 그 속에서 신실하게 날 지키시는 그 손길을 경험하는 것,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수련회 어땠어?
네?
고현이 수련회 어땠어?
재밌었어요.
진짜 재밌었습니다. 수련회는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고 너무 좋았습니다. 오, 원종찬 목사님.
말투가 너무 재밌었습니다.
오케이.
말씀이 좋았고요. 찬양과 celebration이 좋았고요. 기도할 수 있는 분위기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MVP 1등 소감 얘기해주세요.
자, 자꾸 꽁돈이 들어와서 좋네요.
현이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죠?
따뜻하고.
존경하시는.
아, 존경할 만한 분이다.
저의 의지할 수 있는 분입니다.
오. 와, 멋있다.
무너질 때도.
집사님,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중고등부 아이들 사랑한다.
우와, 하트. 우와.
또 어떻게 한 거야?
<laughs>